안녕하세요. 오늘은 A합 영상이 아닌 이벤트 영상을 여러분께 가지고 왔습니다. 그것은 바로 얼굴 철판 dictation, as known as 얼철딕이라는 이벤트입니다. 그렇다면 얼철딕이라는 것은 무슨 이벤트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철딕은 선생님의 말씀 중 들리는 것만 받아쓰기를 하면 되는데요. 선생님의 말씀도 듣고 포인트도 받는 대박 이벤트를 의미합니다. 하지만 어떤 보상이 있는지는 잘 모르시더라고요. 그것은 바로 닉네임을 공개하는 것과 닉네임을 비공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닉네임을 공개 시 10분에는 2500, 20분에는 5000, 그리고 30분에는 7500의 포인트를 받으실 수 있으시며 닉네임을 비공개할 경우 10분에는 1250, 20분에는 2500, 30분에는 3750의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체험 후기 글쓰기를 통하여서도 포인트 적립이 가능한데요. 매 100회, 200회씩을 달성하시면 인증샷을 찍어주시면 됩니다. 이때 10회 이상의 추천이 있을 경우 포인트가 자동적으로 계산이 되어 추가로 나머지 50%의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 엄청난 이벤트를 의미합니다. 즉, 얼철딕을 하시면 무료로 수업을 진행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. 하지만 선생님의 말씀이 안 들리는 경우 괄호를 쳐야 하며 자주 쓰는 추임새나 의미 없는 단어는 받아쓰기를 안 하셔도 되고요. 횟수는 무제한이지만 한 달 이상 지난 수업을 업로드하는 것은 시스템상 막혀 있습니다. 또한 같은 수업을 다시 업로드하는 것도 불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렇다면 하루에 수업을 두 개를 진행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요. 그런 경우 20분의 수업을 10분으로 두 개를 나눈 뒤 받아쓰기 내용에는 0분에서 10분, 10분에서 20분으로 메모해 간단히 사정을 작성하여 올려주시면 됩니다. 또한 수업이 도중에 끊겨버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하는 질문 또한 많이 받았는데요. 화상영어의 경우 두 개로 나눠지면 전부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. 한 개만 있을 경우 abusing이라는 것에 걸릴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. 하지만 전화영어의 경우 한 개만 업로드 가능하고요. 가장 긴 파일을 업로드 하시는데 메모에 간단히 사정을 작성하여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. 아, abusing이 뭐냐고요? 궁금하시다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얼굴 철판 dictation, just do it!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.